네, 지금 시각 8시 12분이고요. 콜 하나 잡았습니다. 대리 부르셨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
가십시오, 전무님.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연무동. 네, 첫 번째 콜 끝냈고요. 지금 시각 8시 26분입니다. 한 8일 만에 대리 나왔는데요. 뭔가 어색하네요. 아직도 오른쪽 손이 좀 완벽하게 낫지 않아가지고 사실 좀 더 쉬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이게 뭐 계속 집에 있는다고 좋아지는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당분간은 대리는 무리 안 하는 선에서 이렇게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킥보드 지금 타는 게 약간 무서워졌어요. 저번에 한번 넘어지다 보니까 더 천천히 조심히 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두 번째 콜이 9시 되기 전에 한 콜 정도 일단 더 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콜을 한번 잡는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 인천 가는 건데 65,000원짜리 보이길래 그냥 잡았거든요. 근데 이거 타면은 왠지 피크 시간이 다 끝나버릴 것 같아가지고 약간 지금 고민이 좀 되고 있긴 한데, 지금 인천을 가면은 집에 돌아오는 길이 되게 멀 것만 같아요. 뭐 그래도 뭐 가격이 나쁘지 않아서 일단 잡았고요. 뭐 일매출 5만원 채우기 위해서 잡았습니다. 그리고 자꾸 킥보드를 꺼냈다 말았다 하는 게 저한테 더 무리가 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 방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뭐 돌아오는 길 좀 힘들겠지만 일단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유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시각 9시 33분이고요. 이 콜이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는 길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탈 게 없다. 네, 지금 두 번째 콜 끝냈고요. 운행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걸렸네요. 경유가 있어가지고. 지금 시각이 9시 47분이고요. 여기 어떻게 가야 되냐, 이제 집을. 집 가는 게 이제 일이네요. 지금 콜은 탈만한 콜이 없고요. 이제 집에 가는 일이 되게 멀어졌습니다. 저는 뭐 경유가 있어가지고 2만원 더 받아가지고 이게 85,000원짜리 콜이 되었고요. 뭐 저는 지금 이 두 콜만 타도 사실 만족합니다. 일단 집에 가는 거 한번 검색해 봐야겠네요. <laughs> 아, 이거 버스밖에 없어. 와, 여기 너무 많이 걸리는데? 야, 여기 장난 아닌데? 거의 2시간이 넘게 걸리는데? <laughs> 지하철로 저는 가겠습니다. 버스로 가도 되게 멀기 때문에 서구청역으로. 청역. 아직 뭐 지하철로 못 갈 시간은 아니니까 천천히 이제 복귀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두 콜 탔지만 뭐 지금 매출로만 보면은 거의 8만원 정도는 했으니까 저는 만족하고요. 집에 가는 길이 멀어졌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저는 일단 복귀 지하철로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제휴콜로 권선동 수원 가는 거 보여가지고 설렜었는데 11,000원이네요. <laughs> 이건 뭐 오류겠죠? 이게 수원 가는 콜이라고 해도 탈 생각은 전혀 없고요. 아, 그래도 좀 설렜네요. 어떻게 보면 따당할 수 있는 콜이잖아요. 지금 만약에 제가 여기서 수원으로 바로 가게 되면. 근데 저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디 지역을 잘못 입력했겠죠. 저런 가격이 나올 리가 없어요. 아무리 제휴콜이라고 하지만.
그리고 잠깐은 설렜었네요, 저. 네, 저는 계속해서 지하철역 쪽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시각 9시 58분입니다. 아, 그나마 진짜 날씨가 안 추워서 천만 다행이네요. 되게 긴 여정이 되겠구나. 사람 없나? 아, 그래, 급행 탈 수 있겠다. 이거 맞지? 아닌가? 이거야? 일단 구로까지 급행을 타고 가겠습니다. 아, 벌써 1시간이 지났네요. 아, 집 가는 길이 너무 멀어요. 아이고. 어디로? 서동탄? 여기 아니야? 함인데? 아, 힘들다.
이용 수칙. 하나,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네, 지금 시각이 11시 36분이고요. 저는 성균관대역 도착했습니다. 뭐 여기서 킥보드 타고 가면은 금방 가니까. 어디쯤이지? 지금 쯔양 방송 보면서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요즘 쯔양이 라이브를 많이 하던데 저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쯔양 유튜브 라이브를 너무 많이 해줘서 너무 좋아해요 요즘. 그래도 집에 갈 때는 라이브 방송은 끈 상태에서 타야겠죠? 위험하니까. 일단 물 한 잔만 먹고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진짜 오래 걸렸다. 거의 한 1시간 반 걸렸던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그래도 나름 빨리 온 건가? 물 한 잔만 먹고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헬멧을 쓰고 방송을 끄고 노래를 들으면서 저는 가겠습니다. 8일 전에 여기서 내려가다가 그나마 속도를 빨리 안 가서 크게 안 다친 것도 있고, 제가 좀 넘어지면서 속도를 좀 더 줄이면서 나름 <laughs> 낙법을 한다고 넘어졌거든요. 그래서 크게 안 다친 것도 있고, 근데 여기 딱 이 자리에서 넘어졌는데 지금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더라고요. 일단 아픈 것도 아픈 거였지만 너무 창피해가지고 일단 바로 일어났습니다. 그냥 앉아서 가야겠다. 좀 빨리빨리 다녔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넘어지고 난 후에 더 천천히 조심히 다녀야겠다는 걸 느꼈고요. 그나마 헬멧도 쓰고 있었으니까 크게 안 다친 거죠. 저 머리로 떨어졌거든요, 떨어질 때. <laughs> 그러니까 머리로 이렇게 낙법을 구르면서 머리가 부딪혔어요. 헬멧 안 썼으면 아마도 저 구급차 실려가지 않았을까요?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11시 47분이고요. 오늘 두 콜 탔습니다. 금액은 8만원이었고요. 경요가 있어가지고 손님이 2만원 더 챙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하철비를 빼면은 한 8만 1,000원 정도 벌었던 것 같고요. 운행 시간은 1시간 반도 안 됐어요, 사실. 집에 돌아오는 데까지 거의 한 1시간 40분? 50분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청라 쪽은 확실히 <laughs> 오기 빡세네요, 수원까지. 저는 수인선을 원래 탈 생각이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그쪽 방향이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긴 여정이 됐지만 집에 오는 데까지 그래도 저는 만족합니다. 두 콜 타고 이 정도 벌었으면.
뭐 힘든 거는 집에 오는 거였지 뭐 몸적으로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어요. 시간적으로 좀 지루하거나 뭐 그랬던 거지. 저는 오늘 만족하고 들어갈 것 같고요. 팔이 완벽하게 회복되지는 않았는데 오늘처럼 뭐 아니면은 큰 단가를 좀 노려서 여러 개 타는 것보다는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더 무리가 안 갈 것 같고요. 뭐 비나 눈만 오지 않는다면은 대리는 앞으로 이런 방식으로 저는 할 생각입니다. 내일부터 특고 3차 신청하는 그 서류 같은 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아는 선에서는 카운플 기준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영상 그것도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그나마 날씨가 풀려서 정말 다행이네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